이원재 LEVELUP. 자, 이번 시간에는 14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요 전 시간에 커트 드라이브를 했는데, 커트 드라이브는 이제 하나를 걸었잖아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랠리로 해서 맨볼 드라이브를 연속적으로 걸 수 있는 그 연속 랠리 드라이브를, 맨볼 드라이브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가 세 가지 파트로 나눠 가지고 제가 우선 사용하는 기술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부연적인 디테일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50cm 기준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요게 두 번째 중진 드라이브 한 1m 정도 드라이브고요. 이제 후진 드라이브 조금 더 이제 많이 떨어져서 쭉쭉 끌어올리는 드라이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드라이브 시범을 보여드렸는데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나눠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50cm. 이거는 뭐 지금 뭐 현재 선수들 제가 뭐 실업팀 생활 했을 때 실제로 쓰고 있던 그런 이제 박자적인 부분인데, 사실상 이게 이제 중심 이동도 그렇고 박자적인 부분도 이제 굉장히 좀 디테일한 부분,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1, 3번은 추후에 이제 좋은 시간을 다시 한번 가지기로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중진 1m 반경에서 어떻게 드라이브를 계속적으로 거는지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진에 대해서 가장 이상적으로 첫 번째 생각하실 거는 파워를 갈구하기보다는 조금 연속성과 랠리의 포인트를 첫 번째 두고 좀 이렇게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랠리와 좀 자연스러움적으로 계속적으로 드라이브를 거는 역할이 된다면 그때 조금씩 파워나 임팩트를 늘려가는 부분을 조금 더 추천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방향은 이렇게 생각해요. 저희 그 유턴 마크 있죠. 유턴 마크. 유턴 U자. 그 부분을 이 골반과 이 무릎 동반에서 이 팔꿈치가 공이 상대방하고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오는 박자를 여기에서 공이 오잖아요. 그 박자에 맞게끔 이렇게 유턴을 해놓는 거예요. 이쪽에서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 밸런스를 이제 중심 이동을 가진 다음에 공이 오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팔은 궤적을 어디 돌아 어디 돌아 어디 돌아 할 수가 없는 게 공이 일로 올 수도 있고 일로 올 수도 있고 빨리 올 수도 있고 천천히 올 수도 있잖아요. 내 자세는 요거 딱 동일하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는 팔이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분들 봐서 공도 오기 전에 이렇게 빼고 있다가 나가라. 근데 이거는 현실상 저는 진짜 안 맞다고 생각해요. 왜? 어디로 오는 줄 알고 뭐 신도 아닌데 예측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좀 팔은 좀 편안하게 유동적으로 내가 어디로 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가진 다음에 항상 컨택을 하는 거는 무릎 동반. 자, 중진이니까 1m. 그러면 공이 옵니다. 쭉. 자, 중심 쭉. 그러니까 그 전 시간이죠. 이제 커트볼 이제 줄 때 내뱉는 역할을 조금 더 부드럽게 U자로 만든다는 생각이죠. 그러니까 아까는 쭉 뱉었다면 얘는 U자. 그러니까 유턴 마크로 해서 공이 옵니다. 그러면 이 공을 골반에서 밀어주고 골반에서 약간 뭐 얇은 U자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투 보고 투.
2, 2, 2. 저 팔은 편하게, 그러니까 팔은 힘을 팔의 힘을 먼저 주고 예측을 하게 되면 이제 하나 둘이 돼버리니까 여기서 이렇게 끊기겠죠. 그래서 얘를 보낸다 보낸다 이런 느낌으로 연결 위주로 좀 신경을 쓰면서 중진에서 범실을 안 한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거는 부분에 좀 편안함을 느끼고 자연스럽게 랠리를 할 수 있다라는 데 포커스를 가지고 조금 더 랠리가 편안해진다면 여기서 이제 조금 에너지원, 에너지원, 에너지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밸런스를 높여가면 좀 편안하면서도 좀 이상적인 드라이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걸면서 다시 한번 시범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걸면서 조금 좀 정확한 설명을 드리면서 어느 부분의 원리를 이용하면 좋은지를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을 좀 더 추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일반 그 동호회 분들이 물론 이제 제 레슨하는 분도 그렇고 드라이브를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자, 공 한번 줘보시겠어요? 자, 맞고 나서 상대방이 공을 줬어요. 그러면 어디서 시작하냐면 이 공을 보고 이때 뺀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상황에서 이때 빼니까 박자가 이렇게 안 맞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주위에서도 그러고, 아, 드라이브가 어려워요, 박자가 안 맞아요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더라고요. 본인이 준비하고 있어, 헤이! 걸어야지! 이렇거나 잘 들어갔을 때 이런 현상. 근데 이제 자세가 무너지기 때문에 완전 많이 떨어지는, 아, 나 여기 되게 많이 떨어져. 그게 뭐냐면 맞고 나서 그때 팔을 뺀단 말이에요. 드라이브를 걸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늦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게 첫 번째. 예, 그런 분들을 대다수 봤고, 자, 나가는 스윙에 대해서는, 자, 내가 중진을 했기 때문에 어이구 늦었어, 빨리 빨리 해야지, 이런 느낌보다는 충분히 이제, 자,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고 나서 그때 팔을 뺀다 라고 하면 궤적 자체가 늦어가지고 절대 좋은 드라이브 못 걸어요. 그냥 상대방이, 자, 공이 맞았다라고 생각하면, 자세하게 설명을 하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와, come on. <laughs> 자, 요때 어느 정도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 안 좋은 예, 자, 줘보세요. 요거에 안 좋은 예고, 자, 요게 좋은 박자. 자, 안 좋은 박자, 박자 늦었어요. 요게 이제 좀 좋은 박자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좀 박자가 안 맞더라도 좀 과감하게 상대가 어느 정도 뭐 디펜스하고 내가 드라이브를 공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어느 정도 본인이 자세를 만들어주는 것도, 근데 자, 이렇게 틀어지는 드라이브를 걸기 위한 자세는 틀어져 버리기 때문에 좋은 현상은 아니고 기준을 살짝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자, 요게 첫 번째 박자를 잡는 거고, 두 번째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다음 볼 준비 안 될까 봐 이렇게 걸고 빨리빨리 자기 스윙을 못 해주는 거죠. 그러면 요 부분은 본인이 상대방 박자의 디펜스가 상대방한테 맞을 때까지는 충분히 탁 잡아주는 역할을 여기서 빨리 끝내고 아, 나 늦었으니까 빨리 다음 볼 또 걸어야지가 아니고 충분히 상대방한테 갔을 때, 갔을 때, 갔을 때까지는 충분히 잡아주고 끌어주는 역할이 돼야지 연속성도 되고 내가 충분한 에너지원의 드라이브를 상대방한테 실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번째 박자, 내 테이블에 맞고 그때 빼면 박자적으로 충분히 이제 늦어지거나 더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분들이 많이 떨어지는 이유가 그 박자가 늦어서 그래요. 그래서 충분히 자, 중진을 하더라도 자, 그 아까 그 두 가지 포인트 설명하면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U자를 만들면서 한번 가볼게요. 자, U. 골반이 이쪽 포인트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어떤 식으로 공을 타이밍을 시작하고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U자, U자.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약간 이런 느낌 날 거예요. 약간 틀었다가 당겼다가 틀었다가 당겼다가 느낌이 날 건데, 처음에 연습할 때는 여기에 대한 이제 무릎과 골반에 대한 유동성의 연습이 좀 많이 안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임팩트가 나오더라도 요 단기간에 요 힘을 내기보다는 처음에는 약간 U, U. 자, 시작은 어떻게? 상대가 시작할 때 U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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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자. 그러면 약간 좀 어떤 느낌이냐면 툭, 툭, 툭 이렇게 실어서 같이 전달한다라는 느낌, 랠리를 보내준다라는 느낌을 조금 더 활성화가 시킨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욕심을 좀 내는 거죠. 조금 더 아까 설명했듯이 상대가 맞으면 이제 U자를 만들어줄 수 있는 준비, 그 다음에 상대방한테 떨어질 때까지 내 임팩트 마지막에 중심은 끝까지 실어줘라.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실어서, 실어서, 쭉, 쭉, U, U, U 하고 쭉. 마지막에는 조금 더 머금었다가 착 실어준 거죠. 그래서 요 단계, 처음에 요 부분이 힘들다 그러면 약간 실어주는 랠리를 하다가 여기에 대한 원동력이 조금 생긴다 그러면 약간 긴 거보다 조금 더 모았다가 그러다가 빵 펀치, 요 세 단계를 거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가면 뭐 드라이브의 중진에서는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걸 잘 활용하시면 뭐 이 추후에도 가겠지만 스텝이나 이런 부분만 조금 더 곁들인다 그러면 굉장히 무섭고 좀 깔끔한 드라이브를 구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많이 활용해 보자고요. 화이팅!